동영상 촬영 중입니다.
앞에 뭐라고 적혀 있죠? 요렇게 약간만 이렇게 둥근 원 안 지금 돼 있잖아요. 조금 이렇게 스크린으로 볼 수 있게 좀 돌려주세요. 다시 배터리 돌려주세요. 1조는 주무시나요? <laughs> 이거 잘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중요한데. 디스크 타임입니다. 디스크가 뭐냐면요, 이게 네 가지의 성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담즙, 물질, 다혈질, 점액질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 성품은 어떤 성품인가요? 네? 어떤 사람은 성격이 너무 성품이 독학한 것 같고, 어떤 사람은 너무 좋은 것 같고 막 이런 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인사, 인사, 인사. 동영상 촬영 중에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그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잔소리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잔소리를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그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질에 부정적인 게 될 수 있는데, 잔소리를 하지 말고 그 부정적인 걸 없애려면 잔소리를 하지 않고 그 일을 내가 직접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과의 관계나 어떤 삶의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이제 어려운 관계가 없어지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성격은 어떤가요? 왜 다혈질인 사람들은 그렇거든요. 평소에는 잘 아침에 일찍 안 일어나요. 지지도 안 일어나요. 근데 놀러 간다만 하면은 어떻게 그렇게 잘 일어나는지 그런 사람도 있고, 하여튼 성품의 유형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네 가지의 성격이 이제 DISC라고 하는데, 디스크, 허리 디스크가 아니에요. DISC라고 하는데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저희가 잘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버 꽂았나요, 거기다?
응? 치즈, 치즈.
예. 다음 걸로 해주시겠어요? 아, 소리는 안 나고 상관없어요. 여기 지금 보면요, 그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선생님 나와주셔서 지금 반에 그 학생이 몇 명인지 파악해서 오시면 돼요. 선생님 포함해서 4장, 5장.
진정아, 치즈. 이거 그거다.
그래서 나눠주시면 나눠주세요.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아, 쌤 자마요 찍지 마요.
응.
또
자마요 찍지 마요.
손에 꽂혀 여섯, 네,
야, 검사 영지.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또
야, 궁금하다 이거. 자기가 모르는 자기의 성격을 알 수 있는. 네, 받아보세요 빨리.
선생님들은 다 하셔야 됩니다.
빨리 받아보세요.
선생님 주지 마세요. 누가 주래요? 누가 주래요? 주지 마시고 그냥 펴지도 마세요. 그냥 딱 들고 계세요. 몇 장이에요, 선생님?
이게 점액질인 사람은요, 이게 허용이 되거든요. 저는 담즙이에요. 담즙인 사람은 허용이 안 돼요. 그 사람이 눈에 타도록 해야 되고. 아, 그런데 이게 테스트 절차상 주지 마시고요. 자, 이제 친구들에게 나눠주시는데 펴보면 될까요, 안 될까요? Never. Unfold예요. 열어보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아, 폴드예요. 열어보면 안 돼요. 잡아서 제일 첫째 장만 주도록 합니다. 다 선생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첫째 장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저 제일 첫째 장을 1페이지를 보니까 뭐가 나와 있죠? DISC 성품 유형 기질 장로회신학대학교 나와 있죠. 그러면 우영아! 지금 이 시간 펴보지 말라고 했잖아요. 자, 1페이지에서 그대로 안 피고요. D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D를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보면 한눈에 보는 DISC 성격 유형이 있어요. 맨 왼쪽 위에가 지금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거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D거든요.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자기 있는 거 읽어볼게요. 시작. 주도형, 담즙질, 지배적, 결정적, 조정자, 인구의 3%. 적극적인 역할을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적극적인 역할을 맡으려 하며 일중심적이다. 주된 모습, 훌륭한 문제 해결사, 모험가, 강한 자아, 개척자, 목표 지향적, 공동체에서의 공헌, 좋은 동기로 부여자로. 예, 됐습니다. 이게 담즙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 I는 뭐죠? 사교형. 이게 다혈질입니다. 다혈질이면 읽어보겠습니다. 옆에 시작. 영향력 있는 감화를 주는 충동적인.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을 행동할 때 아주 이성적이기보다는 그 상황의 맥락에 따라서 충동적으로 하거든요. 그 밑에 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적극적인 역할을 맡으려고 하며 사람 중심적이다. 주된 모습, 사교성이 좋으며 말이 많고 열정적이고 설득력이 있으며 낙천적이고 믿을만하며 정서적이다. 가장 큰 두려움이 뭐냐면 밑에 보면 거절당하거나 사회적 공의를 잃는 것. 그러니까 그 또래 집단에서 탈락되면 자기는 이 사람은 박탈감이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네.